안녕하세요. 오늘은 센트럴파크역이 바로 연결된 초역세권의 오피스텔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아트포레 푸르지오시티 오피스텔 원룸 22제곱미터이며 보증금 500만원, 월세 65만원입니다. 이 매물은 사업자 매물로 부가세가 별도입니다. 현재 공실이며 옵션은 동영상 그대로입니다. 15층 중 6층이고 입주 청소 완료하여서 바로 이사하셔도 됩니다. 2019년 8월 사용승인일 매물인데도 내부 상태가 신축급으로 너무 깨끗합니다. 내부에 붙박이장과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막힘없는 센트럴파크 수로뷰가 보여서 개방감이 근사합니다. 휴일날 산책하고 운동하기 최고이고 아트포레 푸르지오시티 오피스텔은 바로 옆에 전철역이 있고 1층, 2층, 3층 상가 이용도 아주 편리하답니다. 그리고 송도의 자랑인 센트럴파크 공원, 코스트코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강력 추천해 봅니다. 주차도 1.75대로 넉넉합니다. 이 매물은 회사의 직원용 숙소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사도 바로 가능합니다. 보증금 500만원, 월세 65만원, 부가세 별도. 이 오피스텔에 관심 주시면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송도신도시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